일 세대 창서부터 최근 수입된 수입창까지 모든 창들이 많이 있는 농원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또리사랑입니다. 오늘도 따스한 햇살 아래 이렇게 이뻐지고 있는 창들을 비롯하여 국민 다육이까지 모든 다육이들이 다 있는 농장 샬롬 다육에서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유, 요 꽃 너무 예쁘죠? 아유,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요 꽃이 덴섬인데요. 요 덴섬은 요 한 포트에 만 팔천 원 하거든요. 만 팔천 원인데 요 덴섬 꽃을 요렇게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서 요렇게 목대이씨 요렇게 기르면 분재처럼 너무나 예쁘게 자라는 아이예요. 요 덴섬 꽃이 이쁜 아이, 요런 아이 요렇게 사서 화분에다 심으면 저렇게 예쁘게 기를 수 있어요. 만 팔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핑크 드래곤, 핑크 드래곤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핑크 드래곤 만 원이요. 요 크림 로즈, 요 아이 아주 너무 예쁘게 생겼죠? 크림 로즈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크림 로즈 만 원이요. 아, 아주 장미꽃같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? 크림 로즈 만 원이요. 피스 핑크, 요 아이는 피스 핑크인데요. 요 아이는 만 육천 원 합니다. 피스 핑크 만 육천 원이요. 요 아이는 더스티 로즈인데요. 더스티 로즈 요 아이 사천 원 합니다. 더스티 로즈 사천 원이요. 아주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든 게 너무 이쁘죠? 더스티 로즈 사천 원이요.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물든 아이, 요 아이는 로미오인데요. 로미오 예쁘게 생겼죠? 아주 손끝이 장난 아닙니다. 로미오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. 요 아이는 엘 그레코, 엘 그레코라고 하는데요. 아주 색감이 너무 하-, 예쁘죠? 엘 그레코 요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이요. 엘 그레코 팔천 원. 요 아이는 아이스 퍼블이라고 하는데요. 아이스 퍼블, 요 아이도 이렇게 하얀 백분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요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아이스 퍼블 팔천 원이요. 요 아이는 기천금, 기천금인데요. 아주 금이 골고루 예쁘게 들어갔죠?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기천금 만 원이요.
이 아이는 벨라도라, 벨라도라라고 하는데요. 예쁘게 생겼죠. 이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벨라도라 오천 원이요. 이 아이는 모히칸이라고 하는데요. 모히칸, 모히칸이라고 하는데 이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모히칸 오천 원이요. 아, 그리고 로제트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. 아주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코로키, 코로키라고 합니다. 오천 원 하네요. 코로키 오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산타바바라, 산타바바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오천 원 합니다. 산타바바라 오천 원이요. 꽃도 이렇게 꽃대를 예쁘게 올려서 꽃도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산타바바라 오천 원이요. 이 아이는 리나시나, 리나시나라고 하는데 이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리나시나 만 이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, 카시오 적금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 카시오 적금 만 이천 원이요. 이렇게 꽃대를 예쁘게 올리고 있는 이 아이는 파이어몬이라고 합니다. 파이어몬 이 아이 만 원 합니다. 파이어몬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. 파이어몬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케라리온, 케라리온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케라리온 만 원이요. 이렇게 예쁜 요 쪼꼬미 창은 에브게니아, 에브게니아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에브게니아 만 원이요. 이렇게 에스터 이렇게 꽃핀 것 좀 보세요. 아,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. 요 아이도 합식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에스터 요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에스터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첼로, 첼로인데요. 아주 이렇게 층수도 굉장히 높죠. 이렇게 오래 묵은 아이예요. 첼로 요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첼로 육만 원이요. 첼로 육만 원. 대품이에요. 아주 색감이 예쁘게 물들고 있죠. 첼로 요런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이렇게 예쁜 군생으로 된 요 아이는 미니 황비황, 미니 황비황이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미니 황비황 만 이천 원이요. 안에서 이렇게 자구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런 아이 만 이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레드 에보니, 레드 에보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레드 에보니 이만 오천 원이요. 아주 작은 애가 아닙니다. 레드 에보니 이만 오천 원.
네, 이 아이는 우리 연느, 우리 연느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 우리 연느 만 이천 원이요. 이 아이는 글램핑크, 글램핑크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이요. 글램핑크 만 이천 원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레드벨이라고 하는데요. 레드벨, 아주 레드벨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레드벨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아마빌레, 아마빌레 이 아이도 아주 이렇게 잎장이 통통한 게 꼭 먼로 많이 닮았어요. 아마빌레 이 아이도 삼천 원이요. 아마빌레 삼천 원. 네, 이 아이는 플레임이라고 하는데요. 플레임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플레임이라고 하는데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 하는데요. 이렇게 아주 이렇게 쌍두 군생으로 생겼어요. 플레임 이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. 아, 예쁘게 생겼네요. 이 아이는 마이웨이라고 하는데요. 마이웨이 창인데요. 이 아이는 삼만 원이요. 마이웨이 삼만 원. 이 아이는 블루슈퍼, 블루슈퍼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 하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있어요. 돌기가 이렇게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팔천 원. 이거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쌍두로 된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 팔천 원이요. 웨스트 레인보우 팔천 원이요. 이거 아주 합식해서 심으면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. 요런 마드리드 금, 마리드 금, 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. 이 아이는 퍼블 샴페인인데요. 퍼블 샴페인 요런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퍼블 샴페인 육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애플립스라고 하는데요. 아우, 너무 이쁘죠. 이 아이 애플립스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애플립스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유토피아, 유토피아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이것도 이렇게 아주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이쁘게 생겼어요. 유토피아 요런 아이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미싱유라고 합니다. 미싱유 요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이렇게 하얀 분을 이렇게 썼어요. 미싱유 요런 아이 만 원이요.
네, 요런 캔디스 이렇게 멋지게 생겼죠. 캔디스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캔디스 만 이천 원이요. 요런 블랙킹 요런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. 블랙킹 이만 원이요. 여기 요런 아이들은 수입창이에요. 수입창. 아, 예쁘죠. 요 아이는 에스피, 에스피인데요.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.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에스피 만 오천 원이요. 요 브래들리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브래들리 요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브래들리 육천 원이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벨타나, 벨타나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런 아이는 볼 적마다 아주 사랑스러워요. 너무 예뻐요. 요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벨타나 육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춥스, 춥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런 아이 만 원이고요. 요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, 라즈베리 아이스 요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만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 아주 한없이 찍어요. 요런 하비비 요런 아이들은 십만 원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